안녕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계과자점에 갔다 왔어요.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 프레첼 땅콩이 사워크림 어니언 맛, 타코 칠리 소스 맛, sweet 버터 맛, 이게 하나에 천 원씩, 그래서 삼천 원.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sweet 버터부터. 아, 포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이구. 이렇게 보면 안에 산소 흡수제까지 들어있습니다. 굉장히 천 원 같지 않은 퀄리티. 포장에 신경 쓴 무슨 맛? sweet 버터 맛. 음. 이게 왜 프레첼이냐면, 왜 프레첼인지 모르겠어. 땅콩 겉에 막 뭐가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과자가. 맛있다 이거.
오, 맛있다.
리얼 입에 넣자마자 씹지 않고 무슨 브이제이 특공대에서 리액션 하는 줄 알아. 입에 넣자마자 우리 리얼 브이제이 특공대 가면 쌈 싸놓고 쌈에 그냥.
근데 진짜 맛있다.
음.
아?
sweet 버터 맛은 맛있습니다.
양금모띠.
양금모 씨 혹시 이걸 보고 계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 다음에 사워크림 어니언. 이런 거 어떻게 맛을 내지 근데?
그 겉에 돼 있는 게 그 맛인가 봐.
어?
안에 땅콩은 땅콩이고.
개맛있어.
<laughs> 리얼 브이제이 특공대. 줘봐라.
야, 포카칩 초록색 맛나.
오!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이거 나중에 챙겨야겠다.
이거는 여러분 사, 사, 이거를, 이거보다, 이거, sweet 버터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위에 놓겠어. 이거 마지막으로 타코 칠리 소스 맛. 얘는 땅콩도 빨개. 일단 먼저요. 다른 애들이랑 비교해보면 빨개 얘가.
빨갛게.
어 진짜 근데 포카칩 맛 난다. 포카칩 파란색, 초록색 아시죠? 그 맛 나요. 역시 포장에 꼼꼼하게 신경을 썼고요. 산소 흡수제까지 이렇게 들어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코 칠리 소스 맛. 대박! 나 이거 가서 더 사야겠다. 진짜.
뭔 맛인데?
이거 양념감자,
우와! 레알 맛있다 이건 진짜.
롯데리아 양념감자 맛나.
내꺼.
개맛있다. 아, 나 이거 천 원밖에 안 해.
아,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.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.
프레첼 땅콩.
근데 레알 맛있다 이거.
나 이거 더 살래. 이게 일, 삼 등입니다. 타코 칠리가 일 등, 사워크림 어니언이 이 등. 얘는 그냥, 음, 그냥 땅콩이야.
그냥 땅콩. 너무 맛있다. 너무나 맛있는 거.
너무나 맛있는 것. 여러분 오늘의 어, 세계과자점 리뷰는 어땠는지요?
진짜 맛있다.
<laughs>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나는 굉장히 기대 안 했는데 천 원이라서 세계과자점에서 이렇게 맛있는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한 번 더 여러분들도 세계과자점이나 한번 가가지고 구매해서 먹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.
기모티. 아, 양금모띠.
양금모씨 이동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댓글을, 댓글을 남겨주도,
양금모띠. 양금모띠.
남겨주도록
양금모띠.
하,
양금모띠. 그만하겠습니다.
하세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 와.